아, 빡쳐. 아씨. 아, 빡쳐. 여러분 잠깐 저 아이스크림 좀 들고 올게요. 아, 나 짜증나. 아이스크림 샀거든요. 아이스크림 들고 오겠습니다. 갔다 왔습니다. 눈이 와, 눈이 와, 설레임에 눈이 와. 하늘에도 이 맘에도 눈이 오면 설레임이 와. 설레임에 눈이 와. 린치님 어서오세요. 아, 맞다. 큐 돌리고 갔다 올걸.
스랄! 그 상대는 말퓨리온!
토템. 이 새끼. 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둠해머를 위하여.
그래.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돌아왔는데 점점 너무 너무 돌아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필리 쓰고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짜잔! 패 뽑기를 할까? 내가 나중에 갈수록 이게 패가 딸리던데. 이런 거 하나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패 뽑기 하자. 패 뽑기가 이게 게임 제일 처음 할 때는 아니 피를 2씩 이거 갖다 바치면서 패 한 장을 뽑는 게 그렇게 좋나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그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물론이죠.
맛있어. 아, 속이 좀 시원해지는 것 같다.
물론이죠.
오케이, 다 치고 선조.
무엇을 해야?
아, 누더기 뭐야? 효과가 뭐라고? 모든 캐릭터에게 피해 2를 줍니다. 진짜 개새끼네. 웬만하면 내가 와.
물론이죠.
이렇게 합시다.
나는 최강이다.
제발 내게 더 높. 아, 찌발.
생선 좀 가져오셨나요?
아, 씨. 아, 저 덱 뭐지? 되게 좋다. 저 덱 쓰고 싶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저 덱 진짜, 와, 이 새끼 진짜. 와, 저 덱 뭐야? 개 좋네.
나의
어! 이겼어!
한
역시, 아, 나의 기도가, 여러분, 저의 기도가, 여러분, 기도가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레고마님 어서오세요. 매니저 자리는 꽉 차서 죄송합니다. 아, 설레임을 빨기 잘했어. 아니에요. 1시까지입니다. 1시까지예요. 1시까지입니다, 여러분.
내 것이다. 붐해머를 위하여.
1시까지예요. 1시간 28분. 당연하. 좋아, 지금 흐름 탔어. 연승하면 돼. 연승하면 돼, 연승. 그까이 거 연승. 제가 하겠습니다.
최고다.
좋아. 아, 하야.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위니는 내는 대로 정리하면 됩니다.
운명이여, 나를 인도하라.
오케이. 11에서 21? 아, 진짜 설레임 진짜 누가 만드는지 모르겠어. 되게 맛있다. 옛날에 그거 있었는데. 그거 안 나오나? 설레임이 옛날에 그거 아세요? 후르츠 맛 있는 거? 후르츠 맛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옛날에 3개 있었어요. 커피 맛이랑 밀크쉐이크랑 후르츠 맛. 후르츠 맛 진짜 맛있었는데. 아, PC로 비로그인 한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또 이제 비로그인 하신 분들까지 제가 이렇게 챙겨드릴 수 있는 방송. 후르츠 맛. 후르츠 맛 진짜 맛있었거든요. 몰라, 옛날에 먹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쿠키는 예전에 나왔어요. 내가 알기로 그래. 쿠키는 나중에 나왔어요. 꾸꾸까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닥치고 돼. 오케이. 뿌려주고 턴 좀. 후르츠맛 요새 안 나오나? 바나나. 근데 요새 까까들이 그 뭐지? 초코파이가 제일 처음에 했었나요? 초코파이가 제일 처음에 바나나 내놓으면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니까 뭐 아무 때나 그거 다 그거 해가지고. 오케이. 범퍼값 감사연. 자, 빠이빠이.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 여러분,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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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가자. 설레임으로 브레이크 타임을 끊어주길 잘했어. 좋아. 다 가라. 5급 방패병이랑 5급 달고 밧줄 타운 태우는 있다고. 와, 진짜 쓰레기야, 이 새끼들. 와, 쓰레기 새끼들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 떡도 발로 해놓고. <laughs> 미쳤다. 나 5급 찍고 시간 나오면 그거 해야지. <laughs>
빛이 나를 보호하리.
나도 5급 찍고 시간 나오면 그거 해야지. 시간이 남는다면이지만. 근데 진짜 진짜 짜증나겠다.
빛이 나를 보호하리라.
와. 과연이라니. 아, 무슨 소리입니까, 여러분? 예? 오케이. 신비한 지능을 썼다는 거는 패가 말렸다는 증거죠. 오케이, 달려.
싸우리라, 싸우리라.
제 생각엔 상대가 무슨 덱이려나?
난 싸우리라, 싸우리라.
오케이. 펴펴? 펴펴 하려나? 맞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오케이. 괜찮아. 얼음 화살이 있습니다. 아, 설레. 맛있어. 좋아. 잘하죠. 아니! 아, 괜찮아. 이거 써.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이 새끼가 한 번 더. 아, 이연봉! 이연봉, 이 새끼가.
난 싸우리라.
이 청원아 애가. 아. 설레 먹을 거 그거 먹고 싶다. 맥도날드 쉐이크. 그게 라지로 시키잖아요? 그럼 진짜 많아서 빨아도 빨아도 안 없어지거든요? 아, 그거 먹고 싶다. 아니! 감사합니다. 번개 폭풍 각을 만들어 주시다니. 천토? 아씨. 버폭! 버폭! 아! 죽어. 죽어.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제가 밀크쉐이크 진짜 좋아하거든요. 설렘. 진짜 맛있다. <gasps> 아니, 불의 군주? 이거 천토 먹으면은 이렇게 되나? 아니! 새끼가.
드로그가 최고다.
나쁜 새끼! 나쁜 새끼!
달려?
싸우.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니야, 어차피 코스트 딱 맞아서. 어? 잠깐만. 아, 선도를 했으면 이겼네, 그냥. 아니야, 괜찮아. 얘 그래도 이겨. 설마 19 데미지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카드가 있겠어? 아유, 그런 카드가 세상에 존재하겠어?
죽음의 신아, 무릎을 꿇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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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식. 많이 하, 아, 나이스! <laughs> 좋았어! 나이스! 좋았어! 여러분, 6급 갑니다! <laughs> 좋았어. 좋았어.
사냥을 시작하지. 둠해머를 위하여.
힐리엄 빼고. 아, 패 좋아. 패 좋습니다. <coughs> 아, 설렘 다 먹었다.
로그가 최고다.
초반에 달릴까? 달리자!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고사! 따라란. 아니! 이 새끼가 그 카드를 쓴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지.
물론이죠.
오케이, 던져. 짱짜장. 아! 아! 아니, 이 새끼가! 예, 나쁜 새끼!
빛이 나를
핫! 오케이.
물론이죠.
다음 턴에 화염투사.
빰빰빰. 아니! 좋아. 화염투사. 명치 빵빵빵 하고 턴 줘. 사람이 자만하면 안 돼. 자만하면 안 됩니다. 침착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치사 실력? 에이, 아니야. 치사는 여러분 이 새끼는 아닙니다. 이 이제 여러분 영어 닉네임 매국노입니다. 예? <laughs> 예? 이제 한국인의 이제 글씨체 밤별 뭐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몰랄까. 아, 봐봐. 가면된 늑대. 저거 뭐야 저게. 오케이. 달려.
잘 싸워.
아하! 이겼다! 딴딴딴. 오, 좋아. 6급 변한 거 보자. 오! 좋아. 아직 12시 15분 전. 6급! <laughs> 좋아, 가자. 좋았어. 갑시다. 다 바꿔. 하, 폐가 왜 꼬라지냐. 아, 폐가 왜 꼬라지니. 아니야. 아직 몰라.
가져오셨나요?
불운의 전조라니 아닙니다. 아, 나이스. 토템 골렘. 이렇게 토템 골렘. 토템 골렘. 아.
토템 골렘. 사기라니 아닙니다, 여러분. 아, 제 토템 소환 좋아. 할 게 없다는 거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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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정리를 할까 말까. 오케이, 정리 안 하면 후회. 오케이. 허. 어? 허. 大丈夫です. 허? 어. 아하. 그. 아. 아하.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오케이. 다치고 선종. 시아오이. <laughs> 오케이. 좋아, 저 새끼 말렸다. <laughs> 저 새끼 말렸다. 저 새끼 말렸다. 저 새끼 말렸어. 저 새끼 말렸어. 저 새끼 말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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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새끼. 새끼. 새끼 밧줄 이 나쁜 새끼. 개새끼. 감히 나를 빡독을 만들다니. 용서할 수가 없다. 개새끼. 아니! 도골이 정리해. 허. 뭐야, 정리도 못하잖아. <laughs> 까르르 까르르. 뭐야 이거. 허, 나와라! 나와라 불꽃 토템! 아, 괜찮아.
난 싸우리라.
범폭? 잠깐만. <laughs> 잠깐만, 범폭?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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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범폭이 아니길. 범폭이 아니길. 아, 아이, 범폭이 떴어, 나한테. 뭔가 불길해. 아, 제발. 제발. 저 새끼 밧줄 타기 때문에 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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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발요. 제발요. 안 뜨면 난 100% 이긴다. 안 돼! 아, 밧줄 타기 때문에 내 시선이 분산이 됐어. 좋아. 눈에는 눈, 범폭엔 범폭! 야! 오케이, 정리합시다.
싸우리라.
사과톤 좀. 뚜루두둔두. 아, 맞다. 이거, 아, 2에서 3 데미지였지? 아, 나는 3 데미지로 계속 뜨길래 고정인 줄 알았네. <laughs> 시브랄. 아니, 시토? 시토라니. 영능 필리!
모험을 떠나보시죠.
변신! 오! 용암 폭발이 2장. 과포가 되면은, 오케이. <laughs> 용폭 2장. <laughs> 좋아. 용폭 2장을 저 새끼 명치에다가 팍팍팍 내가 날려줄 테다.
중요한 순간 날 불렀군.
아, 토템. 아하. 아, 저 새끼 없애야 되는데? 괜찮아. 용암 폭발 있으니까. 아니! 이것도 있네. 죽여. 짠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짠. 물론이죠.
짠짠. 오케이. 이런 턴 좀. 어? 명치해야 된다고? 왜? 이겼었다고? 아, 진짜? 헐. 이겼었었어?
생선 좀 가져오셨나요?
아, 진짜? 3데미지 나왔는데?
어떻게 할까?
달릴까? 아니야, 아니야. 달려서 이길 수 있어.
나오라 머저리들.
여기서 달려서 이길 수도 있어.
나를 인도하라.
좋아, 여러분. 둠해머가 나옵니다. 둠해머. 둠해머. 둠해머나 번개. 둠해머나 번개. 제발. 둠빠따, 둠빠따. 둠빠따, 둠빠따 노립시다.
이거 정말 화끈하군.
저 개수 안 나왔어요? 아, 상대 개수 없을 거야. 아, 근데 토템이라 좀 약간 불안하긴. 제발. 이번 턴에 안 나오면 진짜 좆된다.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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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왜 도발이 나오니? 아, 괜찮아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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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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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야! 7, 9, 11, 17. 블루도 없네? 아니야, 아직 기회가 있어. 아직 남았어. 제발요! 두 명어! 두 명!
간다 정든님이.
<laughs>
떠나간다.
<laughs>
간다.
아직 모르지 않구나. <laughs> 저기에 도해로가 있어.
나를 두고 정든님 떠나간.
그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했습니다.